예, 부총회장한테 얻어 터진 날이 처음이가지고 <laughs> 설교한 걸 열심히 들고 있었는데 그렇게 눈 깔고 있다고 그렇게 이제 언제 다 끝나고 나면은 그때는 형님으로서 그냥 단단히 내가 보복을 할 때가 올 겁니다. <laughs> 지금은 때가 그런 때가 아니라서 <laughs> 예, 한참 내가 더 먹었는데 이게 시대가 또 체제가 있고 저희 처지가 아주 불쌍한 처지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습니다. 예, 총회 안에 많은 모임들이 있습니다. 지역을 기반하는 모임들, 영남, 호남, 그 외 모임들이 있죠. 또 개인의 정치적 뜻을 이루기 위한 모임도 있습니다. 또 개인의 취향, 교세 중심으로 그런 모임도 있습니다. 또 총신 기수별로 그렇게 모임도 있다고 해요. 또 특정한 주제나 사상적 캐치프레이즈를 통해서 모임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교갱이라든지 아마 영성도 그와 같은 모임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딱 깨놓고 말한다면 교단 내 정치적 발전을 가져오지 못했지요. 또 목회 생태계 변화도 크게 주도하지 못한 부분도 우리가 공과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런 모임들이 교단 내 신학이라든지 부흥에 어떤 충격을 주고 부흥에 격발을 주는 그런 역사 현장도 크게 일어나지 않았다. 그렇게 우리가 또 생각하고 지적할 수 있습니다. 영성이라고 했습니다. 영성은 어거스틴 이런 말을 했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쉬는 것, 숨결 않는 것, 이것을 영성이라고 했습니다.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영성이라고 했죠. 영성은 명칭대로 영적 영향, 또 명성 그대로 영성은 붐을 일으키는, 영적 붐을 일으키는 이런 영성 모임이 앞으로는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미력하나마 저도 이렇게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면 다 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길총장님을 평소에 존경하고 따랐던 목사로서 마지막 하나 소개하면서 인사를 가름합니다. 칼빈이 개혁의 완성을 위해서 애쓰다가 많은 핍박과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제네바에 있지 못하고 그는 프랑스의 남부의 큰 도시 스트라보르로 그가 망명을 했습니다. 망명을 하고 2년 동안 목회를 그 위해서 망명자들을 위해서 목회를 했죠. 그래서 그때 낮에 한 2년 동안에서 그가 불의 명작 기독교 강요를 저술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그런 기도하는 가운데 다시 제네바에 가서 개혁의 완성을 위해서 해야 되겠다고 돌아갈 때 그의 친구 파렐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나 제네바 갔어서 개혁을 완성해야 되겠다.
이래가니까 파렐이 가면 죽는다. 절대 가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칼빈이 이런 말을 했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Homenu tibi offero Domine, 나의 심장을 주님께 드립니다. Homenu tibi offero Domine, 나의 심장을 주님께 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제네바에 가서 개혁의 완성을 했습니다. 오늘 이제 새롭게 발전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이 개영성이 우리의 심장을 깨우고 우리 영성에 충격을 주고 이 깔아앉은 영성에 우리가 격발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영성 모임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하면서 이렇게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